자, 김예성이가 이제 사십육억 원을 챙겼다는 건데 이 돈도 사실 김예성이가 다 챙겼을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거는 예, 예, 예. 매우 매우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매우 의심해야 되는 대목이야.
예. 아니 그리고 최은순 김건희가 어떤 사업을 누구랑 같이 할 때마다 자기들 지분을 <laughs> 제일 많이 먹고 네.
그렇습니다. 예.
남이 일억이라도 받아가려고 하면 바로 구속시켜버리고 막 그랬잖아.
바로 그냥 감, 감옥에 쳐넣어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동업자들은 무조건 감옥 들어갑니다. 아, 진짜. 근데 김예성이는 감옥 안 갔거든?
어 그러니까
그럼 김예성은 먹지 못했다는 거야.
그렇죠.
예.
특검이 들여다보고 있는 집사 게이트의 핵심 인물이죠. 베트남으로 출국한 뒤 특검의 출석 요구에 일절 응답을 않고 있는 김모 씨가 이미 베트남을 떠나 제삼 국으로 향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유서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의 집사로 지목된 김모 씨. 이천이십삼 년 김 여사와의 관계를 바탕으로 사모펀드를 통해 카카오 모빌리티 등의 기업들로부터 자신이 설립에 관여한 회사에 거액을 투자받았다는 의혹을 받는 이른바 집사 게이트의 핵심 인물입니다. 지난 사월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직후 베트남으로 출국한 뒤 행적이 묘연합니다. 특검의 공개적인 출석 요구에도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 씨가 이미 베트남을 떠나 제삼 국으로 도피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김 씨의 행적을 알고 있는 베트남의 한 교민은 엠비씨에 현재 김 씨는 베트남에 없고 지난주 태국으로 출국했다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김 씨의 최종 목적지가 태국이 아닌 싱가포르일 가능성도 살펴보고 있습니다. 출입국 기록을 확인한 결과 김 씨와 자녀들이 올해 여러 차례 싱가포르에 다녀온 기록이 나온 겁니다. 윤 전 대통령이 탄핵 소추된 지 얼마 안 지난 지난 일월, 김모 씨와 아내, 자녀 두 명 모두 싱가포르를 다녀왔습니다. 특검법이 통과된 직후에도 김 씨의 자녀들은 다시 싱가포르에 다녀왔습니다. 이후 아내는 한국에 머문 채 김 씨와 자녀들은 차례로 베트남으로 출국했습니다. 최근 김 씨는 지인에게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학교 생활이 어려워 학교를 알아보러 간다고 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학교를 싱가포르로 옮기고 해외에서 장기 체류를 하려고 한 걸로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김 씨의 여권을 무효화하는 절차에 들어가기 위해 어제 특검이 법원에 청구한 체포영장은 하루가 지난 지금까지 발부 여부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의 집사로 지목된 김예성 씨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기 십 년 전부터 김건희와 금전적 이권을 공유해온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투자 계약이 무위로 돌아가자 투자금 이자를 면제해주는 대신 공동투자를 제안했습니다. 자신이 받을 돈을 포기하면서까지 김건희의 사업에 투자를 유도한 대가성 투자가 의심됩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듯 제 지분을 이장 처분해 김건희의 이름을 가린 채 대기업의 돈을 긁어모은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의혹은 날이 갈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 거부로 수사의 속도를 내지 못하고 증거인멸에 시간만 주는 것은 아닌지 답답합니다. 법원이 마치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보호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김예성 씨가 김건희 특별법의 재발의가 임박하자 해외로 도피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영부인의 지위를 이용해 국정을 농단하고 주가 조작을 일삼은 김건희의 비리 의혹을 규명하는데 법원이 발목을 잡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민중기 특검은 김건희 의혹의 핵심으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김예성 씨를 더욱 엄정히 수사해 반드시 진상을 낱낱이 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점 커지는 집사게이트, 아직도 압수수색 영장 청구의 요건이 부족합니까? 김건희 특검이 김건희 집사 김예성 회사에 대기업들이 거액을 투자한 배경을 파헤치기 위해서 수사에 나섰습니다. 카카오 창업주, 에이치에스 효성 부회장 등 대기업에 대한 소환 조사가 십칠 일 진행할 예정이고, 특검은 이 대기업들이 현안 해결을 위해 거액을 투자했다면 배임 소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핵심 인물인 집사 김 씨에 대한 특검의 압수수색 영장은 법원에 의해 기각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압수수색 영장 청구의 요건은 충분한 것 아닙니까? 아니면 법원마저 김건희로 향하는 문을 지키는 수문장을 자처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김건희 특검 수사는 단순한 정치 수사가 아니라 대통령 부인이 개입된 역대급 권력형 비리 의혹의 실체를 밝히기 위한 수단입니다. 또한 김건희 특검 수사는 지난 삼 년간 윤석열 정권이 망가뜨린 대한민국의 질서를 다시 세우기 위한 첫 번째 걸음입니다. 핵심 증인 및 증거 확보가 늦어진다면 수사에 대한 신뢰성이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법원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려고 합니까?
국민께서 법원의 소극적 판단으로 수사가 미뤄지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법원은 김건희를 둘러싼 의혹의 신속한 규명과 처벌을 더 이상 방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법원이 집사 게이트의 핵심 인물인 김예성 씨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특검은 여권, 여권 무효화 조치에 즉각 착수했는데요.
집사 게이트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받는 대기업 총수들은 내일부터 본격 소환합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집사 게이트를 정조준한 김건희 특검이 의혹의 핵심 인물 집사 김예성 씨에 대한 체포영장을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았습니다. 법원은 피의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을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앞서 특검은 집사 게이트 수사를 위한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에 청구했다 기각된 바 있는데 이번에 체포영장은 발부받으면서 수사 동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특검은 현재 베트남에 머물고 있는 김 씨의 여권부터 무효화하는 등 신병 확보를 위한 절차에 곧바로 착수할 계획입니다. 집사 게이트와 연관된 대기업 총수들의 줄 소환도 예고됐습니다. 김범수 카카오 창업주는 지병을 이유로 불출석 사유를 밝혀 출석 날짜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한국증권금융, 키움증권은 내일 열 시, 에이치에스효성은 해외 출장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출석 예정이고 카카오모빌리티는 출석 일자 조율 중입니다.
특검은 김예성 씨가 김 여사와의 관계를 고리로 대기업들로부터 백팔십사억 원을 투자받은 의혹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 일 호 사건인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은 전현직 임원의 구속 여부가 향후 김 여사를 향하는 수사의 가늠자가 될 전망입니다. 이일준 회장과 조성옥 전 회장 등 전현직 임원 네 명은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검은 이들이 우크라이나 사업으로 시작해 부당이득 취득으로 이어지는 주가 조작 작업을 미리 공모했다고 봤고 시세 조종으로 챙긴 부당이득이 삼백육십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산정해 적시했습니다. 이번 구속영장에 김건희 여사와 이종호 씨 등은 언급되지 않은 가운데 특검은 삼부토건 경영진의 신병을 확보하면 본격적으로 김 여사 등과의 연관성을 집중 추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합뉴스티비 배윤주입니다.
집사 게이트를 정조준한 김건희 특검이 의혹의 핵심 인물 집사 김혜성 씨에 대한 체포영장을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았습니다. 법원은 피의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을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앞서 특검은 집사 게이트 수사를 위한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에 청구했다. 기각된 바 있는데 이번에 체포영장을 발부받으면서 수사 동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특검은 현재 베트남에 머물고 있는 김 씨의 여권부터 무효화하는 등 신병 확보를 위한 절차에 곧바로 착수할 계획입니다. 집사 게이트와 연관된 대기업 총수들의 출소도 예고됐습니다. 김범수 카카오 창업주는 지병을 이유로 불출석 사유를 밝혀 출석 날짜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한국증권금융 키움증권은 내일 열 시, 에이치에스효성은 해외 출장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출석 예정이고 카카오 모빌리티는 출석 일자 조율 중입니다. 특검은 김혜성 씨가 김 여사와의 관계를 고리로 대기업들로부터 백팔십사억 원을 투자받은 의혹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 일 호 사건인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은 전현직 임원의 구속 여부가 향후 김 여사를 향하는 수사의 가늠자가 될 전망입니다. 이일준 회장과 조성욱 전 회장 등 전현직 임원 네 명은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검은 이들이 우크라이나 사업으로 시작해 부당 이득 취득으로 이어지는 주가 조작 작업을 미리 공모했다고 받고 시세 조종으로 챙긴 부당 이득이 삼백육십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산정해 적시했습니다. 김건희와 십 년 넘게 긴밀한 관계를 맺어온 집사 김혜성이 김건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핵심 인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과거 김건희 모친 최은순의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에 연루돼 유죄를 선고받았고 김건희의 전시기획사 코바나 컨텐츠의 감사로 재직하며 다수의 대기업 협찬을 이끌었던 인물인데요. 단순한 측근을 넘어 김건희 일가의 자금과 사업 전반에 깊숙이 관여해온 인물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가 이 때문이죠. 최근에는 앞서 보여드린 영상처럼 김혜성이 관여한 렌터카 플랫폼 업체가 자본잠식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대기업과 금융사로부터 백팔십사억 원의 투자를 유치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특검 수사는 이른바 집사게이트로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검은 김혜성을 김건희와 경제적 이익을 공유해온 경제 공동체로 보고 김혜성이 창업에 관여한 렌터카 업체 투자를 통해 흘러간 자금 흐름과 코바나 컨텐츠 감사로 재직하던 시기 기업 협찬 구조 전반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이번 수사는 개인 비리를 넘어 일부 기업들이 정권 실세와의 친분을 앞세운 김혜성에게 자금을 대고 대가를 기대한 권력형 로비 사태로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김혜성이 누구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김건희와 김혜성 두 사람의 인연은 이천십 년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재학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당시 동문으로 처음 만난 김혜성과 김건희는 이후 꾸준히 친분을 이어왔으며 김혜성은 김건희의 전시기획사 코바나 컨텐츠의 감사로 재직하면서 주요 전시 유치에 깊숙이 관여했습니다. 김혜성은 연세대학교 법대를 졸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김건희와의 인연 이전에는 여의도 금융권에서 일했다고 하죠.
이천십이 년 열린 한 코바나 전시회를 계기로 김건희는 모친 최은순에게도 김혜성을 소개했는데요. 이를 계기로 김혜성은 단순한 사업 파트너를 넘어 집사로 불릴 정도의 측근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김혜성은 이천십삼 년 김건희 모친의 도촌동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에 연루돼 함께 재판에 넘겨졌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일각에선 유죄 판결로 김건희의 신임을 잃었다는 말도 있었지만 전과까지 공유한 경제 공동체라는 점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끈끈하게 이어져 왔던 것으로 보이죠. 김혜성은 이후 코바나 컨텐츠에 감사로 임명되며 사실상 전시 후원 기업들을 직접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협찬사 리스트를 작성하고 계약 실무를 조율하는 등 운영 전반을 챙겼다고 하죠. 이를 계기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곁에서 존재감을 키우며 본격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 것입니다. 핵심은 김혜성이 이천십삼 년 창업에 관여한 렌터카 업체 아이엠에스 모빌리티가 자본잠식 상태에도 불구하고 대기업과 금융사로부터 사모펀드를 통해 총 백팔십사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는 특혜인데요. 투자자 명단도 굉장히 화려합니다. 한국증권금융이 오십억 원, 에이치에스효성이 삼십오억 원, 카카오모빌리티가 삼십억 원, 신한은행이 삼십억 원을 투자했고 이 외에도 다수의 기관 및 재벌 계열사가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죠. 쟁점은 기업이 무엇을 보고 아이엠에스 모빌리티에 투자했느냐가 될 텐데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렌터카 차량과 이용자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기반 스타트업으로 본질적으로는 가맹업체를 유치해 점유율을 확보하기 전까지는 수익을 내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일정한 시장 점유율과 운영 노하우가 쌓이기 전까지는 적자가 누적되기 쉬운 비즈니스 모델인데 자본 잠식 상태였던 이 회사의 기관 투자자와 대기업이 줄줄이 돈을 집행했다는 점에서 의구심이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특검팀은 이들 대기업이 사업성을 보고 투자했다기보다는 김건희와의 관계를 의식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자금을 넣은 것 아니냐는 시각을 갖고 수사를 진행 중인 것입니다. 사업성으로 인한 투자가 아니라 대가성 투자 또는 보험성 투자였다는 의심이죠. 심지어 삼십억 원을 투자한 카카오모빌리티는 투자 직전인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자사 택시 플랫폼 카카오티의 배차 알고리즘을 은밀히 조작했다는 혐의로 이백억 원이 넘는 과징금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같은 해 칠월에는 금융감독원이 카카오모빌리티의 가맹사 이중계약을 통한 매출 부풀리기 의혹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죠. 또 다른 투자자인 에이치에스효성은 네 개 계열사를 통해 총 삼십오억 원을 투자했는데 당시 그룹 내 조현상 부회장과 관련한 폭로성 보도가 연이어 나오는 등 경영 리스크가 불거진 상황이었는데요. 일각에선 카카오모빌리티와 에이치에스효성 모두 김건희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혜성과의 연관성을 알고 투자에 나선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는 이유가 그래서입니다. 정권 실세와의 연결고리를 통해 공정위나 금감원 등 규제기관의 압박을 완화하려는 보험성 투자였다는 추측인 건데요. 문제는 김혜성이 핵심 인물임에도 해외에 도피해 특검이 아직 소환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혜성은 지난 사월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한 직후 베트남으로 출국해 현재까지 귀국하지 않고 있는데요. 결국 특검은 김혜성에 대한 여권 무효화 절차에 착수하겠다며 여러 차례 자진 출석을 요구했지만 김혜성은 어떠한 공식 응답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당하면 와서 조사받으면 될 것을 무언가 찔리는 부분이라도 있는 걸까요? 김 씨의 지인 A씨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김혜성은 정권이 바뀌면 자신이 가장 먼저 타깃이 될 것이라며 이민을 가야 한다고 했고 나중엔 비상계엄이 되면 이민을 더 서둘러야 하나라고 말하기도 했다고 증언하기도 했죠. 아직 김건희를 둘러싼 이 문제들은 모든 게 드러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고 더욱 어두운 것이 숨어 있는지도 모르죠. 그러니 이번 기회에 특검을 진행하는 만큼 어떠한 의혹도 없이 철저히 조사하길 바랍니다. 또다시 김건희, 윤석열 같은 인물이 나와서는 안 되니까요.